그런 관성은 아니죠. 어차- 어차피 바람을 받아요.
바람개비처럼, 바람개비처럼 돈다 이 소리야. 원래는 엔진의 힘으로 프로펠러를, 아니 main blade를 돌려서 lift를 유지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그치? 근데 엔진 힘 없이 바람개비, 바람개비의 원리처럼 main rotor가 돌고 있다. 어? 그렇게 머릿속으로 이해하면 돼. 음. 이렇게. 어쨌든 main rotor가 돌아가면 lift는 생기니까. 돌아가는 그 힘의 소스가 엔진이냐 바람이냐 그 차이야. 그러니까 이제 바, 바람이 이게 비교가 되는 거 아니야, 그림에서. 엔진의 힘으로 하면 왼쪽 그림이고 음흠.
음,
바람의 힘으로 하면 오른쪽 그림이고. 어, 엔진에 의해서 뭐 모터든 뭐든 아무튼 구동할 수 있는 원동력을 이용해서 뭔가 팬을 돌리거나 뭘 돌리고 있어. 근데 예를 들면 선풍기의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자. 뭐 그렇게 모터가 고장나는 걸 본 적이 없을 테니 선풍기 모터에 총알을 맞았다 쳐. 그치? 일반적인 모터가 고장이 났다고 해서 모터가 안 돌진 않잖아. 모터의 구조를 생각해보면. 근데 엔진은 그렇지 않아요. 엔진이 뭐 예를 들면 왕복 엔진이야. 왕복 엔진 막 피스톤이 움직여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안에 뭐가 하나 부러졌거나 그래갖고 엔진이 굳어버렸어. 그러면 엔진에 연결돼 있는 프로펠러든 바퀴든 뭐 돌 수가 없잖아. 맞지? 응. 그 마치 픽시 자전거랑 똑같은 거야. 어. 그렇게 굳어서 연결돼 있으면. 그 엔진이 굳어갖고 회전할 수 없는 상황이 딱 벌어지면 바퀴든 이 로터든 회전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떨어지는 거지, 얘는. 그래서 이런 극단적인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 freewheeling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을 지금 여기 쓴 거고, freewheel이라는 mechanical system이 있어. 그게 자전거에 있잖아. 이렇게 비행을 하다가 갑자기 엔진이 stop했어. 엔진 failure 하면 얘 그게 당연히 떨어지지. 그러면 공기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Pitch angle 바꾸는 거랑 공기 방향 달라지는 거랑 상관이 없어요.
그럼요.
어? 어. 예, 당연히 엔진 꺼지면 얘 떨어지고 떨어지면 당연히 바람이 이렇게 부는 거야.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자, 이걸 이해하려면 어떻게 뭘 봐야 되냐면 선풍기를 잘 생각해봐. 선풍기를 생각해봐. 선풍기 지금 돌고 있어? 돌고 있어서 바람이 내 앞으로 오고 있단 말이야. 그걸 정지해놓고 거꾸로 내가 여기서 바람을 이렇게 불면 선풍기의 날개는 어느 쪽으로 도나? 반대로 돌아. 이해돼?
돼?
여기 가니까
뭐?
여기 보니까 이렇게 간다는 거 아니에요?
선풍기의 날개 구조를 잘 생각해. 어. 선풍기가 지가 모터의 힘으로 돌아서 바람을 보내는 건 예를 들면 앞으로 보낸다. 그치? 그럼 뒤에 있는 바람을 앞으로 미는 거야. 그렇게 구조가 만들어져 있어, 회전 방향도. 근데 이걸 거꾸로 내가 뒤에서 반대로 바람을 불면 얘는 원래 도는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돈단 말이야. 그게, 그걸 먼저 이해해야 돼. 얘도 그래. 마찬가지야. 이렇게 가다가 얘가 만약에 엔진 failure 돼서 얘가 멈췄어. 그럼 그대로 떨어지면 원래 헬리콥터 블레이드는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그대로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이렇게 돈다는 얘기지. 그럼 무슨 문제가 생겨?
더 빨리 떨어.
리프트가 안 생겨. 그럼 진짜 더, 더 빨리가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자유낙하하는 거야, 얘는.
어? 너 그럼 제가 한 말이 어느 정도 맞는 거예요? 그, 이거를, 이 피치를 아, 뒤집는 게 아니에요.
뒤집는 게 아니야. 뒤집는 게 아니야. 뒤집는 게 아니라 앵글을 낮춰줘야 돼. 그래서 바람의 방향을 반대로 해주는 거야. 예를 들면 거꾸로 내가 바람을 불어도 선풍기 날개가 같은 방향으로 돌 수 있도록. 자, 이, 이게 윙이잖아, 얘는. 바람이 여기서 이쪽으로 불어야 얘가 리프트가 생겨. 근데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도는데 얘가 그 피치 앵글은 이렇게 돼 있지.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대로 떨어지면 바람이 이렇게 부딪혀서 일로 가니까 얘는 뒤로 간다고.
이렇게 하고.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회전하게 되니까 얘는 자유낙하를 하게 되는 거야.
이렇게가 안 생겨.
근데 여기에 조금이라도 리프트를 만들어주려면 같은 방향으로 리프트가 생성되는 방향으로 얘가 돌아야 되잖아. 이렇게 돌기 위해서는 이렇게 돼 있던 앵글이 이렇게 돼야 되지. 그러면 바람이 부딪혀서 뒤로 가니까 얘는 앞으로 전진한다. 그럼 얘는 이 같은 방향으로 계속 돌게 돼. 그럼 이 위에 리프트가 만들어진다. 그럼 떨어지는 속도가 줄지. 그래서 엔진이 failure 됐다 그러면 전투기는 끝장난 거야. 그렇게 보면 돼.
아, 죽음.
그래서 엔진을 어떻게든 살려내려는 여러 가지 부가장치들이 많이 있는 거지. 근데 요런 비행기들, 요런 거는 무게 대비 윙의 면적이 굉장히 넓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활공이 돼. 그래서 웬만하면 얘는 엔진 failure 돼도 죽을 일은 거의 없어. 아무데나 내리면 되고. 그래서 무게가 가볍고 무게 대비 이 윙의 면적이 크기 때문에 활공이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비행을 하다가 엔진 failure가 됐어. 얘는 어떻게든 이렇게 기울어서 떨어져야 돼, 이렇게. 그래서 떨어져서 속도를 내. 속도를 내서 이렇게. 그럼 그거, 그걸로 얘도 활공이 가능해지는 거야.
플랩 있는 대로 내리고. 얘는 강해지는 거지. 그러려고 여기에 속도를 계속 붙여주려고 같은 방식으로 피치를 내리는 거야. 내려서 이렇게 내려가면 더, 더 빨리 내려오고 여기에 속도가 더 올라가니까 리프트는 더 생기지. 엔진이 없어도 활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야.
네.
페달을 움직이는 건 요 tail rotor의 피치를 조절해 주는 거야. 그럼 페달을 이용해서 yaw 컨트롤을 한다. 그러면 control stick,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 control stick은 이 main rotor 디스크의 각도를 바꾸는 역할을 하거든. 얘가 바꿔지면 rolling과 피칭이 되는 거지. 요 rolling pitching만 지금 얘기하잖아. 그거 두 개는 control stick에 의해서 main rotor 디스크의 각도를 조절해서 움직임을 만든다. 그 얘기야. 오케이?